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요일은 폭락이 또 오던지 말던지 자사주 쓸어담는 제약바이오 이 기업 사면 큰돈 벌 겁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좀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 시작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금 늘 말하지만 제가 지금 해외에 있습니다. 해외에 있기 때문에 시차 때문에 지금 이제 영상을 찍는 시간이 새벽 시간입니다. 새벽 시간, 한국 시간으로는. 그러다 보니까 영상 업로드를 지금 이제 제가 예약을 거는 게 오후 6시에 걸어 놓을 거예요. 그러면 내용이 조금 다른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조금은 다를 수도 있어도 늘 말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뭐 단기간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장기간에 뭐 2배고 3배고 올라갈 종목을 추천드리기 때문에 뭐 실질적으로 최근에도 이제 올라갔던 종목 중에 뭐 태성이라는 종목이 있죠. 태성 같은 경우도 작년 11월 29일에 분명히 지금 못 사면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나서 태성이 어떻게 되었다. 11월 달 이후에 주가가 10배 이상 우리가 올라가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었고요. 또 그리고 최근에 또 움직이는 게 JLK라는 종목이 움직여요. 이 역시도 제가 2년 전에 여러분들에게 분명하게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JLK가 사실 이 당시에 소개를 시켜드리고 주가가 역시나 10배 이상, 지금 자리에서 본다 하더라도 7배 정도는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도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는 당장에 뭐 이게 뭐 내용이 어제 오늘 새벽에 찍는 거다 보니까 다음날 장 이후엔 좀 변동이 될 수 있다 하더라도 어찌 됐든지 주식 종목만큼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간다라고 하면요, 2배고 3배고 큰 시세 차익을 볼 수 있을 만한 종목만 좀 소개시켜 드리니까 잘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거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만약에 내가 이게 기간이라든지 이슈 상관없이 단기간에 좀 급등한 종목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차트를 가지고서 매매하는 게 이거예요. 이제 회원 전용 동영상이라 해가지고 상한가 예상 종목을 제가 매주 이렇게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참고를 하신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제 9월 4주차 상한가로서 엔젠바이오를 제가 9월 19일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엔젠바이오가 지금 상한가 급등 나오면서 단기간에 거의 100% 정도가 올랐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또 뭐가 있다? 빅텐츠라는 종목 같은 경우도 9월 12일에 소개를 시켜드리고 주가가 어떻게 되었다? 상한가 예상 종목으로서 빅텐츠도 지금 상한가를 쳐주면서 80% 정도 올라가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단기로서 올라갈 만한 종목 원한다 하신 분들은 회원 전용 동영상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쨌든지 뭐 이러나 저러나 오늘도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크게 시세 차익을 노릴 만한 그런 종목들을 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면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우리가 지금 이제 뭐 제약바이오를 지속적으로 지금 시장에서 봐야 되는 이유는, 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최근에 이제 뭐 한다? 파월이 지금 금리 인하를 안 서두른다라고 해요. 금리 인하를 서두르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지금 뭐 하기 시작했다? 뉴욕 증시가 다시 한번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금리 인하를 해야지만 뉴욕 증시가 엄청나게 올라갈 거다, 뭐 증시가 엄청난 호재다, 뭐 이런 생각을 많이들 하셨는데 금리 인하를 서두르지 않겠다라고 하는데도 지금 증시가 왜 이렇게 오르는 것인가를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뭐예요? 금리 인하를 서두르지 않겠다라는 거는 빅컷을 하지 않겠다라는 거고, 이러나 저러나 뭐한다? 연내 두 번 정도에서 총 0.5% 정도 때는 어찌됐든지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빅컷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는 그만큼 경기라든지 물가가 잡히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뭐로 볼 수 있어요? 긍정적인 시그널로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사실상의 이 금리 인하와 함께 뉴욕 증시의 상승과 함께 우리나라 역시도 뭐다? 어떠한 이런 금리 인하와 함께 반사이익과 함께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테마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분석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고, 제가 예전부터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드렸던 게 이 금리 인하의 가장 큰 호재, 가장 큰 수혜는 뭐가 될 수밖에 없다? 제약바이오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의 지금 시장에서 이제 금리 인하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으로서 제약바이오 관련 수혜주를 보는 게 맞는데, 특히나 지금 뭐 이거를 뒷받침하기라도 하듯이 지금 시장에서 보면 당장에 이런 이 제약바이오들의 주가 상승과 함께 어떤 흐름이 나와주고 있느냐. 여러분들이 뭐 최근에 느꼈는지 모르겠지만 이 상장 IPO라고 해서 이제 공모죠, 공모. 그간에 이제 공모에 많이 참여하지 않았던 제약바이오라든지 이런 상장을 미뤘던 제약바이오주들이 뭐하기 시작했다? 상장 예심을 승인 준비하면서 지금 오히려 공모 시장에 뛰어들고 있다라는 거겠죠. 공모 시장에 뛰어든다라는 건 말 그대로 지금 시장에서 봤을 때는 뭘 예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제약바이오에 대한 투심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제약바이오에 대한 강한 상승 이런 것들이 사실 예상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제 금리 인하까지 나와주니까 뭐가 되겠어요? 이런 공모를 통한 뭐까지 따라올 수 있다?
자금 조달까지도 나와줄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약바이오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은 어찌됐든지 자금 조달과 함께 이런 상승 흐름 시장을 상승 시장 속에서 이런 수혜를 좀 노려보려고 하는 게 아닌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고요. 특히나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금리 인하가 자체가 이제 금리 인하 덕분에 이제 자금 조달이 굉장히 원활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좋아하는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도 최근에 뭐 하기 시작했다? 2조 원대 자금을 끌어들이면서 회사채 수요 예측에서 3조 원에 가까운 수요가 모였다라고 하면서 어쨌든 뭐 하기 시작합니까? 자금을 끌어들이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뭐다? 현재 시장에서는 앞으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게 뭐밖에 없다. 이 끌어들인 자금을 가지고서 어떠한 투자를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에 대한 기대를 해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알다시피 황제주 복귀하면서 다시 한번 이제 증시의 대장주가 되나 뭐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이런 황제주 복귀한 삼바가 결국에 이런 황제주로 복귀할 수 있었던 가장 근본적인 이유도 뭐라고 합니까? 3년 만에 회사채가 시장에 등장을 하면서 자금을 끌어들이고 그러면서 존재감이 커지면서 뭐가 기대가 된다. 플러스 이 삼성바이오로직스라는 기업의 자금 조달과 함께 추가적인 투자, 이 시장에서의 투자가 지금 기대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해봐야 된다? 시장에서는 이런 이 자금 조달과 함께 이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자금 조달과 함께 어떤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뭐가 될 수 있어요? 반사이익 수혜주로서 앞으로 제약주 랠리를 가지고 올 수밖에 없겠죠. 그럼 지금 우리가 제약바이오 관련되어 있는 섹터에 있어서 저가에 있는 종목이라든지 반사이익의 종목을 찾는다라고 하면은 결국에 봐야 되는 건 뭐다? 지금은 신약계, 이런 이 제약 기업들이 이런 자금을 조달해 가지고 어디로서 투자를 하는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봤더니 결국에 제약바이오 기업들은 다 어디로 투자한다? 어디 신약 개발로 투자한다라는 거예요. 물론 신약 개발이라는 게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새로운 약, 새로운 약을 개발하는 게 다 신약 개발로 이제 보면 좋지만, 지금 제가 얘기하는 신약은 뭐다? 앞으로 지금 우리나라 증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서 이 AI가 지금 굉장히 성장하면서 뭐가 된다? 선택이 아닌 필수의 영역으로 접어들게 될 AI 신약 개발이란 거겠죠. AI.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 AI의 산업 영역이 성장하게 되면서 신약 개발 같은 경우도 기존에 몇십 년이 걸리던 게 절반으로 단축이 될 만큼 이런 AI의 영역이 결국에는 제약바이오까지 침범을 한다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있어서는 삼성 같은 경우도 뭐 하기 시작한다라고 합니까?
삼성 같은 경우는 결국 미국의 바이오 펀드에 720억 원을 출자했는데 이 뭐 하기 위한 AI 신약 개발 플랫폼을 개발하기 위한, 그러니까 결국에 삼성 역시도 AI 신약에다가 투자를 하는 거고요. 이게 삼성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큰 AI 기업들, 빅테크 기업들, 어디 구글이라든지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뭐 한다? AI 신약 개발에 지금 현재 뛰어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이런 다양한 뭐 구글, 엔비디아를 비롯한 뭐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다양한 지금 뭐 하기 시작한다. 빅테크 기업들도 지금 이 AI를 활용한 신약 개발이 뛰어드는 만큼 앞으로의 AI 신약 관련되는 시장의 규모 성장성이 더 커지고 더 거대해진다라고 하면 거대해졌지 절대적으로 더 부족한 상황은 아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뭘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런 신약 개발에 있어서 사실상 핵심은 데이터입니다. 데이터. 그래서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지금 이 AI 신약이라는 게 뭐 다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약바이오 기업이 뭐 새로운 뭐 제약을 만든다 뭐 이런 게 아니라 AI라는 건 뭐 결국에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서 이런 우리가 뭐 임상 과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과감하게 제낄 거 다 제끼고 하면서 데이터를 기반으로서 굉장히 확실한 신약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제약바이오의 영역에 있어서 이제 데이터로 넘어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실상 빅테크 기업들 같은 경우도 이런 데이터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 본격화, 신약 개발에 있어서 본격화하기 시작하고 있고요. 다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인프라 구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뭐 하기 시작한다? 맞춤 정밀로 의료시대 앞당긴다고 하면서 바이오에 대한 빅데이터 구축을 본격화하겠다라고 하면서 정부 정책이라든지 정부의 투자 모멘텀들이 나와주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뭐 봐야 돼요? 이 데이터 관련되어 있는 반사이익 모멘텀. 실질적으로 우리나라가 지금 뭐 하기 위한 이 AI 신약 강국으로서 들어서기 위해서는 바이오 데이터 활용의 영역에 달린 만큼 많은 사람들이 투자하는 우리가 뭘 봐야 된다? 데이터 관련되어 있는 베이스에 있어서 반사이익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신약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의 수혜주를 우리가 매수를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제약 바이오 관련되는 영역으로서 여러분들이 눈여겨본다라고 하면은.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종목은 파로스아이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신약 후보 물질 탐색에서부터 임상 개발까지 하는 뭐 AI 활용 끝판왕이라고 하는 만큼 모든 거를 다 아우르고 있는 굉장히 모멘텀은 굉장한 종목이 아니지 않나라고 좀 생각해보고 있고요.
이 파로스아이바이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AI 기반 기업 신약 개발 플랫폼 케미버스 보유하면서 데이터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관련돼 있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진행되는 이런 신약 관련돼 있는 반사이익 모멘텀 중에 하나가 파로스 아이바이오고요. 뭐 어쨌든 이런 전체적인 제약바이오라든지 뭐 이런 이 섹터에 대한 이런 반사이익 수혜를 직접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파로스아이바이오 대표 같은 경우도 뭐하고 있다? 지금 자사주를 지속적으로 매입하고 있는 게 아닌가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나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 파로스아이바이오에 대한 종목 소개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실질적으로 차트적으로만 본다 하더라도 굉장히 뭐 기술적인 반등이 나와줄 구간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여유롭게 분할 매수 포지션 잡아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늘 말하지만 사실 제일 중요한 건 가격 전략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내가 가격 전략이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가 100% 무료로 뭐한다, 이렇게 링크를 남겨놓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오시면요, 이런 식으로 과거에 JMB 같은 경우도 9,000원부터 20,000원까지, 9,000원까지 분할 매수 잡아드리고 무너지고요. 20,000원까지 정확히 터치하면서 우리가 누구나 다 수익 볼 수 있는 가격 전략이었죠. 그래서 가격 전략도 무료로 안내해드리고요. 주에 이제 뭐 한다, 이런 단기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뭐 주식 강태공을 어플 검색해 보시든지 아니면 아까 했다시피 텔레그램 링크를 클릭하시든지 편할 대로 하시면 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